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저희를 부르셔서 저희가 하루를 예배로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늘 주님께 나아가며 주님께 순종함으로 저희가 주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매일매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럴 때 주님께서 저희와 늘 함께 하시고 저희에게 새 힘을 주시고 또 용기를 주셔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새로운 힘을 또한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때로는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저에게 용기를 주시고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주님 말씀대로 따라 살 때에 저희 삶 가운데 더욱더 큰 기쁨과 평안이 넘치게 하시고 또 주님께서 저희를 인도하심을 저희가 느끼면서 더욱더 주님과 가까워지는 그런 거룩한 매일매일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의 아픔 때문에 예배의 자리에 나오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셔서 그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주님께서 그들의 삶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나오신 모든 분들의 주님께서 기도와 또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것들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가 더욱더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러 나올 수 있는 저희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 이 예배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하시며 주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말씀으로 만나주시는 귀하고 거룩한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호세아 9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 때 여러분들도 마음속으로 함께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너희는 기뻐하지 말아라. 이방 백성들처럼 좋아 날뛰지 말아라. 너희는 하나님에게서 떠나서 음행을 하였다. 너희는 모든 타작마당에서 창녀의 몸값을 받으며 좋아하고 있다. 그러나 타작마당에서는 먹거리가 나오지 않고 포도주 틀에서는 새 포도주가 나지 않을 것이다. 에브라임이 주님의 땅에서 살 수 없게 되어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고 아시리아로 되돌아가서 부정한 음식을 먹을 것이다. 이방 땅에서는 주님께 포도주를 제물로 부어드릴 수 없고 그들이 바치는 제물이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도 없을 것이다. 그들이 먹는 것은 초상집에서 먹는 음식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사람들마다 부정을 타게 될 것이다. 그들이 먹는 것은 허기진 배나 채울 수 있을 뿐 주님께서 계신 집으로 가져다가 바칠 것은 못 된다.
절기가 오고 주님께 영광을 돌릴 잔칫날이 돌아와도 무엇을 제물로 드릴 수 있겠느냐. 재난이 닥쳐와서 백성들이 흩어지는 날 이집트가 그 피난민을 받아들여도 끝내 멤피스 땅에 묻히는 신세가 되고 말 것이다. 가지고 간 귀중한 금은 보화는 잡초 속에 묻히고 살던 곳은 가시덤불로 덮일 것이다. 이스라엘은 알아라. 너희가 보복을 받을 날이 이르렀고 죄 지은 만큼 벌받을 날이 가까이 왔다. 너희는 말하기를 이 예언자는 어리석은 자요 영감을 받은 이 자는 미친 자다 하였다. 너희의 죄가 많은 만큼 나를 미워하는 너희의 원한 또한 많다. 하나님은 나를 예언자로 임명하셔서 에브라임을 지키는 파수꾼이 되게 하셨다. 그러나 너희는 예언자가 가는 길목마다 덫을 놓았다. 하나님이 계신 집에서마저 너희는 예언자에게 원한을 품었다. 아멘. 몸에 좋은 약이 입에는 쓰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뜻은 말 그대로 몸에 좋은 것일수록 맛이 쓰다는 의미를 넘어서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말일수록 우리의 귀에는 거슬리게 들린다는 뜻으로 아마 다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잔소리입니다. 이 잔소리는 보통 듣는 사람 귀에 거슬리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신의 귀에 거슬리는 잔소리를 들을 때 우리는 두 가지 서로 다른 반응을 나타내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잔소리를 듣고 반성하고 깨우쳐서 그 말을 귀중한 조언으로 삼는 사람입니다. 둘째는 반대로 잔소리가 귀에 거슬려서 화를 내고 흘려듣고 잔소리를 그저 잔소리로 남겨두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부모님에게 잔소리를 참 많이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일반적으로 부모님들이 자식들에게 하는 그런 잔소리죠. 공부 열심히 해라, 이상한 데 가지 말아라, 이상한 거 먹지도 말아라, 욕하지 마라, 거짓말하지 마라 등등이죠. 요즘에도 가끔 부모님이랑 통화하면서 잔소리를 듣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는 그게 그렇게 짜증이 나고 듣기가 귀찮고 싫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내 맘대로 좀 하고 싶은데 자꾸 이것 해라 저것 하지 말아라 하는 소리가 저에게는 귀찮게 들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일부러 부모님이랑 대화를 안 하려고 피하게 되는 제 모습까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어 제가 어린 학생들을 가르치는 입장이 되어보니 왜 부모님이 잔소리를 그렇게 했는지 조금은 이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인생을 살아온 선배로서 앞날의 미래가 어느 정도 보이기 때문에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쓴소리를 하게 되는 것이 바로 잔소리라는 것을 나이가 들어서 비로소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공부하라는 소리를 듣기 싫었던 제가 어느덧 학생들에게 공부하라는 소리를 하고 있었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잔소리를 하면 그것을 듣고 열심히 따라해서 성적을 쑥쑥 올리는 학생들이 있었던 반면 잔소리를 하면 이 핑계 저 핑계를 하며 말을 듣지 않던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잔소리를 그저 잔소리로 남겨둔 친구들은 시험 날이 되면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공부하라고 할 때는 안 하고 놀던 학생들도 본인이 잘못한 것을 아는지 처참한 성적표를 가지고 오면 부끄러워서 점수를 말하기를 꺼려하고 후회하고 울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저의 이러한 경험은 재밌게도 신앙생활에서도 꼭 들어맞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저에게 말씀대로 살아라, <clears throat> 예배 빠지지 말아라, 헌금생활 소홀히 하지 말아라 하고 부모님을 통해, 목사님을 통해 다양한 방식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잔소리로만 여겨져서 소홀히 했을 때에는 정말 제 삶에 위기가 찾아오곤 했습니다. 신기하게 예배를 빠질 때마다 다음 날에는 꼭 감기에 걸린다던가 어디가 아프다던가 하는 경험들이 많았었는데 그럴 때마다 부모님은 너가 예배에 빠져서 그렇다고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그래서 아픔 가운데에서 다음에는 내 예배에 빠지지 않겠다고 회개의 기도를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반대로 손해를 보더라도 귀찮더라도 말씀대로 살았을 때 오히려 마음이 평안하고 또 주님께서 부족한 것들을 채우시는 기적들을 보곤 했습니다. 제가 미국에 오기 전에는 매달 내는 방세며 생활비며 어떻게 감당을 할까 하고 걱정했지만 주님은 제가 이렇게 미국에서 새벽 예배도 드리고 말씀도 따라 살게 하셨고 결과적으로 지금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잘 살아서 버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고 계시는 중입니다. 주님의 살아계심이 의심이 되신다면은 저를 보면서 저 임전도사도 미국에서 살아가게 도우시는 걸 보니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긴 하는가 보다 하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미국까지 와서 공부하며 여러분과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했던 제 삶의 결과이며 주님이 예비하신 일들이라 믿습니다. 어쩌면 주님은 제 앞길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아시고 끊임없이 저에게 예배에 빠지지 말아라, 말씀대로 살아라 하고 늘 잔소리를 하고 계신 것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렇듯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잔소리와 같은 권면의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만큼 아끼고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앞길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뻔히 보이기 때문에 목사님을 통해, 말씀을 통해, 믿음의 동역자들을 통해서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 귀에 거슬리는 쓴소리도 마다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 호세아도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 이스라엘 백성에게 엄청나게 쓰디쓴 말들을 내뱉습니다. 이스라엘아, 너희는 기뻐하지 말아라. 이방 백성들처럼 좋아 날뛰지 말아라. 너희는 하나님에게서 떠나서 음행을 하였다. 너희는 모든 타작마당에서 창녀의 몸값을 받으며 좋아하고 있다. 호세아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얼마나 답답했는지 저주에 가까운 수위 높은 잔소리를 합니다. 타작마당에서는 먹거리가 나오지 않고 포도주 틀에서는 새 포도주가 나지 않을 것이다. 에브라임이 주님의 땅에서 살 수 없게 되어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고 아시리아로 되돌아가서 부정한 음식을 먹을 것이다. 절기가 오고 주님께 영광을 돌릴 잔칫날이 돌아와도 무엇을 제물로 드릴 수 있겠느냐. 이러한 잔소리를 들었을 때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어떠해야 했을까요? 아까 잔소리를 들었을 때에는 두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잔소리를 잘 새겨 듣고 삶의 조언으로 삼아 인생을 바꾸는 사람들이 있고, 한편으로 잔소리를 듣고 기분이 나빠져서 그것을 흘려듣고 잔소리를 그저 잔소리로 남겨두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호세아의 잔소리를 그저 잔소리로 남겨두고 말았습니다. 7절과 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알아라. 너희가 보복을 받을 날이 이르렀고 죄 지은 만큼 벌 받을 날이 다 가까이 왔다. 너희는 말하기를 이 예언자는 어리석은 자요 영감을 받은 이자는 미친 자다 하였다. 너희의 죄가 많은 만큼 나를 미워하는 너희의 원한 또한 많다. 하나님은 나를 예언자로 임명하셔서 에브라임을 지키는 파수꾼이 되게 하셨다. 그러나 너희는 예언자가 가는 길목마다 덫을 놓았다. 하나님이 계신 집에서마저 너희는 예언자에게 원한을 품었다.
호세아의 잔소리를 듣고 얼마나 기분이 나빴던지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호세아를 어리석은 자요, 미친 사람이라고 여겼습니다. 호세아는 하나님께서 임명하신 예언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잔소리를 듣고 기분이 나빠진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권위마저 무시하며 호세아에 대한 원한을 품고 오히려 그가 가는 길목마다 덫을 놓기까지 했습니다. 아마 잔소리를 하는 호세아의 입을 막아버리기 위해 그를 제거하려고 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호세아의 잔소리를 무시하고 오히려 그에 대한 원한을 품고 그를 없애고자 한 북이스라엘의 결말은 어떠합니까? 결국 호세아의 예언처럼 북이스라엘은 이방 민족에게 철저히 짓밟히게 되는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잔소리를 잘 듣고 따르는 신앙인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북이스라엘을 향한 호세아의 외침은 지금 우리가 듣기에도 너무 심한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수위가 높은 외침도 있었습니다. 호세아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아기가 태어나는 일도 없고 이미 낳아서 기르는 자식들은 빼앗기는 저주가 하나님이 이 백성을 버리는 날에 닥치게 될 것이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귀에 듣기 거북한 호세아의 외침은 사실 그들의 생명을 살리는 유일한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 가운데 있었음에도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한 진심 어린 충고였던 것입니다. 만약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호세아의 외침을 잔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충고로 받아들이고 회개하며 자신의 잘못을 고쳤다면 그들은 마치 요나의 외침을 듣고 회개하여 목숨을 부지한 니느웨 사람들처럼 멸망하지 않고 역사를 바꾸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늘 말씀하시고 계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목사님을 통해, 전도사를 통해, 속회 식구들을 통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늘 우리 마음에 메시지를 던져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 말씀이 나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고 무거운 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잔소리들 앞에 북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메신저를 저주하며 화내는 것이 아니라 왜 나에게 하나님께서 그러한 말씀을 주셨는지 돌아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보는 신앙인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잔소리도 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 늘 문을 두드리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사랑의 잔소리를 듣고 삶이 변화되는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호세아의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저희에게 때로는 쓴 말씀을 잔소리와 같은 메시지를 던져주실 수도 있다는 사실을 저희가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호세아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의 잘못된 점들을 지적하셨고 그들이 되돌아 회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오만함과 또 마음의 완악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그러한 잔소리를 그저 잔소리로 여기고 회개하지 않고 결국 멸망하게 되는 일을 겪고 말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는 그러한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거울 삼아 오늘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곰곰이 생각하고 비록 그 말씀이 잔소리와 같은 말씀일지라도 나의 귀에 거슬리게 되는 나의 잘못을 꼬집는 그러한 말이라고 할지라도 저희가 그 말씀에 대하여 분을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생각하고 반성하고 회개하며 더욱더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게 되는 그러한 성숙한 신앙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성도님들에게 주님께서 이 메시지를 마음속에 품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오늘도 거룩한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